프로그램을 작성하다 보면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을 일도 있고 결과를 화면에 출력할 일이 많습니다. 또한 임시로 결과를 저장하거나 처리할 데이터의 크기가 너무 커서 화면에 표시하기 어려워 파일로 읽고 쓸 일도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파이썬에서의 다양한 입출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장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화면을 통한 입출력 방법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화면으로부터 뿐만 아니라 파일로부터의 입출력을 공부합니다. 피클과 같이 입출력과 유용한 모듈 및 함수의 사용법을 숙지합니다. 먼저 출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으로 출력할 때는 프린트 함수를 사용합니다. 파이썬 버전 2점대에서는 프린트가 함수가 아니었지만 파이썬 3점대에서는 함수로 바뀌었습니다. 즉, 다음과 같이 함수처럼 괄호 안에 출력할 인자를 적으면 됩니다. 1을 출력하고 싶을 경우는 프린트 안에 1을 넣으면 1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열을 출력할 때도 마찬가지로 프린트 괄호 안에 문자열을 넣으면 원하는 문자열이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프린트 함수의 인자는 몇 개가 들어가거나 어떤 변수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float 타입의 변수나 문자열이 들어가도 동일하게 출력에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프린트 함수의 입력 인자가 여러 개 들어가게 되면 공백으로 구분해서 출력합니다. 공백이 싫다면 string에 플러스 연산자를 이용해서 출력하면 됩니다. 입력 인자로 다음과 같이 구분자, 끝라인, 출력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입력 인자가 생략될 경우 기본값은 공백이며 end의 기본값은 줄바꿈입니다. 또한 출력의 기본값은 표준 출력입니다. 아래 예제와 같이 파일을 이용해서 출력을 표준 오류로 변경하거나 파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는 표준 에러에 Welcome to Python string이 출력되게 됩니다. 프린트만 가지고는 출력이 좀 불편하다고 느끼실 것입니다. 그러나 format method를 사용하면 문자열을 그 이상으로 자유롭게 다룰 수가 있고 문자열 내에서 어떤 값이 들어가길 원하는 곳은 중괄호로 표시를 합니다. 중괄호 안의 값들은 숫자로 표현할 수 있으며 포맷 인자들의 인덱스를 사용합니다. 아래 예제를 보면 중괄호 0은 첫 번째 인자인 apple을 나타내고 중괄호 1은 두 번째 인자인 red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중괄호 0은 apple을 나타내고 중괄호 1은 red를 나타내게 돼서 apple is red라는 문자열이 최종적으로 출력되게 됩니다. 중괄호 안의 값을 지정할 때는 다음 예제와 같이 포맷의 인자로 키와 value를 주어 앞의 예제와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으로 키를 줘서 애플 값을 대입시키고 칼라 값인 red를 줘서 앞의 예제와 동일한 apple is red라는 문자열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포맷에 여러 인자를 넣기는 좀 불편한 느낌이 듭니다. 이번에는 사전을 입력으로 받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포맷의 뒤는 간단해졌는데 문자열 안이 조금 복잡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0 대괄호 아이템에 의미하는 바는 0번째 인자인 dic의 아이템이 가리키는 값을 의미합니다. 또한 0 대괄호 칼라가 의미하는 바는 dic의 칼라 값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는 동일하게 apple is red를 출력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0과 대괄호를 달고 다니느라 매우 불편하셨을 텐데요. 별표 별표 기호를 사용하면 사전을 입력으로 받은 것으로 판단하고 인자를 하나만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음 예제와 같이 불필요한 인덱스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로 dictionary를 선언하게 되면은 앞에 0이 없이 곧장 아이템과 칼라를 사용해서 apple is red라는 문자열을 출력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느낌표 기호를 사용해서 문자열 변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느낌표 S, 느낌표 R, 느낌표 A는 각각 str, repr, ASCII를 실행한 결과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Str과 repr, ASCII가 거의 동일하게 느껴지시겠지만 미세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Str을 이용하면 실제 값과 다르게 변환될 수도 있지만 repr을 사용하면 형식적으로 동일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또한 ASCII와 REPR은 ASCII에 해당하는 문자열에 대해선 정확히 동일한 값을 반환합니다. 다만 ASCII 이외 값에 대해서는 backslash를 사용한 유니코드 값을 반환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콜론 기호를 이용해서 보다 정교하게 정렬, 폭, 부호, 공백 처리, 소수점, 타입 등을 지정할 수 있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예제를 보면 중괄호 0 콜론 달러 5보다 큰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괄호 0까지는 첫 번째 인자인 10을 표시하는 것을 지금까지 배운 것을 이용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콜론 이후의 기호들은 모두 처음 보는 것들이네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파악하셨겠지만 달러는 공백을 채우는 문자를 달러로 사용하라는 의미이며, 크다는 표시는 오른쪽 정렬을 의미하고 5는 전체 자릿수가 5자리가 되게 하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정렬에 사용되는 기호는 크다, 작다, hat, 등호가 있습니다. 크다는 오른쪽 기준, 작다는 왼쪽 기준, hat은 가운데 기준을 나타냅니다. 등호는 부호와 상관이 있는데 등호가 사용되면 공백 문자들 앞에 부호가 표시됩니다. 등호가 사용되지 않으면 공백 문자들 뒤와 숫자 사이에 부호가 표시됩니다. 부호를 나타내는 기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공백이 있습니다. 플러스는 플러스 부호를 나타내라는 뜻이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값만 마이너스 부호를 나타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백은 마이너스 값에는 마이너스 부호를 나타내고 플러스일 때는 공백을 표시하라는 뜻입니다. 마이너스에 대한 예제를 한 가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공백은 달러를 표시하고 오른쪽 정렬을 하고 마이너스 부호를 나타내서 다 총 5자리로 마이너스 10을 나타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수를 바꿔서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B는 2진수를 나타내고 D는 10진수를, X는 16진수를, O는 8진수를 나타내며 C는 문자열을 출력합니다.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 모두 다 10을 출력하는 예제입니다. 그런데 하나의 예는 2진수로 10을 나타냈고 8진수로 10을 나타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65를 문자열로 출력하면 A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샵을 사용하면 샵 X는 16진수를 나타내며 샵 O는 8진수, 샵 B는 2진수를 표시하게 됩니다. 앞의 형식과 다른 점은 문자열 형식은 지원하지 않고 어느 진수인지 표시가 추가되는 점이 있습니다. 물론 정수 이외에 실수에 대한 변환도 제공되며 E는 지수 표현을 나타내고 F는 일반적인 실수 표현을, 퍼센트는 퍼센트 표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래 예제를 보시면은 3분의 4를 모두 표시를 합니다. 그런데 지수 표현으로 3분의 4를 표시하는 예를 보실 수 있으며, 일반적인 실수 표현으로 나타내는 예와 퍼센트 표현으로 3분의 4를 나타낸 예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실수에서는 다음과 같이 소수점 몇 번째 자리까지 표현할 것인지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아래 예제는 소수점 세 번째 자리까지 출력되도록 지정을 했기 때문에 3분의 4를 1.333으로 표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화면에 출력하는 법을 배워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입력을 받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다음과 같이 input 함수를 이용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input의 입력 인자로는 화면에 출력할 프롬프트를 줄 수 있으며 생략 가능하며 결과값으로 문자열 객체를 반환합니다. 그래서 아래 예제를 보시면 프롬프트로 insert any keys 콜론까지를 출력하는 것을 보실 수 있으며, 사용자가 테스트라고 입력한 경우 이 값은 A에 들어가게 돼서 print A를 하면 테스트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로의 입출력은 앞에서 본 바와 같이 프린트 함수의 파일 입력 인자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파일 입출력 제어를 보다 세밀하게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오픈 함수를 통해서 파일을 연 후에 작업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오픈 함수의 기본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픈 함수는 두 개의 인자를 가지며 첫 번째 인자는 파일 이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자인 모드는 파일을 열 때의 속성을 의미합니다. 각 속성들의 의미는 다음과 같으며 조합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R은 읽기 모드를 의미하며 W는 쓰기 모드, A는 쓰기 더하기 이어쓰기 모드, 플러스는 읽기 더하기 쓰기 모드, B는 바이너리 모드, T는 텍스트 모드를 의미합니다. 텍스트 모드인 경우 유닉스에서는 newline이 역슬래시 n으로 적용되며 윈도우에서는 역슬래시 r, 역슬래시 n으로 적용이 됩니다. 파일을 열기만 해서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파일로부터 읽고 쓰기 위해서 파일로부터 모든 데이터를 읽는 read 함수와 문자열을 쓰는 write 함수가 제공됩니다. 또한 파일을 열고 할 일을 모두 완료했을 경우 파일 객체를 닫아주는 close 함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함수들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텍스트 파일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제 코드를 보면 test.txt란 파일을 텍스트 쓰기 모드로 연 다음 특정 문자열을 쓰고 파일을 닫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write 함수를 수행하면 몇 바이트나 썼는지 정수로 반환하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파일이 제대로 쓰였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오픈 함수에서 모드를 특별히 주지 않으면 텍스트 읽기 모드로 열립니다. 그 후에 read 함수를 이용해서 파일을 모두 읽어드리고 파일을 닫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closed라는 값은 현재 해당 파일이 닫혀 있는지에 대한 bool 값을 나타냅니다. 즉 현재는 정상적으로 파일이 닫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binary 모드는 언제 사용되는 것일까요? 텍스트 모드에서는 일반 문자열과 같이 인코딩이 적용되기 때문에 binary 데이터를 다룰 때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binary 데이터를 다룰 때에는 반드시 binary 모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좀 더 다양한 기능의 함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읽기 기능을 수행하는 함수는 read 함수뿐입니다. read 함수만으로는 텍스트 파일을 처리하는데 약간 불편함이 있습니다. 파이썬에서는 좀 더 편하게 파일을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readline 함수와 readlines 함수를 제공합니다. readline 함수는 호출할 때마다 한 줄씩 읽은 문자열을 반환하며 readlines 함수는 파일의 모든 내용을 줄 단위로 잘라서 리스트를 반환합니다. 또한 seek과 tell 함수가 제공이 됩니다. tell 함수는 현재 파일에서 어디까지 읽고 썼는지 위치를 반환하며 seek 함수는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로 파일 포인터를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with 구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오픈을 하고 close를 특별히 하지 않았는데 오픈을 하고 close를 전혀 안 했는데 불구하고 closed가 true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with 구문을 사용해서 파일을 열면 해당 코드 블록을 벗어나면 자동으로 파일이 닫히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with 구문의 마지막에 사용되는 as를 이용하게 되면 파일 핸들을 명시할 수 있습니다. with 구문 안에서는 파일 핸들을 통해서 파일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 우리는 파일 입출력을 자유롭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문자열의 경우에는 방금 배운 방법을 사용해서 쉽게 다룰 수 있지만 리스트나 클래스를 저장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용을 모두 분해해서 파일에 저장한 후 다시 읽어드릴 때는 구분해서 다시 값을 설정해야 할까요? 파이썬에는 이러한 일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피클이라는 모듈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리스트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예제와 같이 피클 모듈에 dump를 사용하면 칼라즈를 쉽게 파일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피클을 우선 import한 후에 파일을 오픈하는데 binary의 쓰기 모드로 오픈을 합니다. 그리고 colars를 F라는 파일에 덤프를 하면은 성공적으로 저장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파일로부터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우선 colors를 확인을 위해서 삭제를 하고 load 함수를 이용해서 파이썬 객체를 읽어드립니다. 그러면은 colors의 값이 정상적으로 다시 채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클로 파일에 쓰거나 읽을 때에는 반드시 binary 모드로 파일을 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덤프 시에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피클로 저장할 수 있는 대상은 파이썬 객체라면 거의 모두 가능합니다. 기본 자료형은 물론이고 아래 예제와 같이 사용자가 정의한 클래스도 피클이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정의한 테스트라는 클래스를 생성해서 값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파일을 연 다음에 피클로 덤프를 합니다. 그리고 파일을 닫고 이제 제대로 파일에 저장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파일을 다시 열게 됩니다. 그리고 pickle load를 하고 close를 한 다음에 새로운 load한 값이 들어있는 B의 var 값을 확인하면 아까 A에 넣었던 테스트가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입출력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입출력에서는 print와 input을 이용해서 기본적인 출력 방법과 입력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파일 입출력에서는 화면뿐만 아니라 원하는 파일을 생성하거나 열어서 입력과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또한 입출력 관련 함수로서 포맷을 이용해서 다양한 formatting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고 파일 입출력에 관련된 open, read, write 등에 대해서 공부했으며 보다 쉽게 파일의 입출력을 할 수 있는 피클 모듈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